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쓴 책이 일주일 후에 출간이 됩니다. 제목은 국민이 먼저입니다. 예약 판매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문을 했습니다. 교보문고와 예스이십사에서 이미 베스트셀러에 올랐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상 한동훈 대표의 대선 출사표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책이 상당한 화제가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책을 낸 다음에, 그리고 이 책의 북 콘서트 같은 형태로 해서 지방을 돌면서 일종의 대선 출사, 출정식 이런 것을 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런데 제가 먼저 지적할 것은 그 저자 약력에서 저자 소개글에서 검사 이십일 년 경력을 뺐다라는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이것은 아주 당당하지 못한 태도입니다. 대통령이 되고자 하고 출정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꼼수를 부려서는 안 됩니다. 검사 이십일 년의 경력을 뺀 것은 아마도 두 가지 목적인 것 같습니다. 첫째는 윤석열 대통령과 깊이 유착했던 과거의 경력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점. 두 번째는 윤석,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나 대통령직을 망치고 역사의 죄인으로 이제 뒷간으로 물러날 이런 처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검사 출신 대통령은 다시는 안 된다. 이런 식의 어떤 비토 여론이 있는 것을 의식을 해서 이 자신의 검사 출신이라는 경력을 일부러 축소시키려고, 회피하려고 이런 의도라고 보여집니다. 자, 첫 번째 의도에 관해서 살펴보자면 검사 이십일 년 경력에서 한동훈 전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상의 수사 실무팀장을 맡았던 박근혜 국정농단 특검, 이때 특검팀에 합류를 했고, 두 번째는 문재인 정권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장으로 파격적으로 발탁이 됐을 때 그때 삼 차장을 맡아서 박근혜 정권에 대한 수사를 사실상 진두지휘했습니다.
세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을 맡았을 때 반부패 강력부장 대검의 이 요직을 맡으면서 사실상 윤석열, 대-, 윤석열 검찰총장의 오른팔로 활약을 했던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법무장관과의 관계는 빼더라도 검사 이십일 년의 경력만 살펴보자면 그런 세 가지 커다란 줄기의 유착관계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아마 드러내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검사 출신 대통령에 대한, 에, 이 상당한 반감, 아, 비토, 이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오늘날의 한동훈 정치인 당대표, 그 이전에 법무부 장관, 법무장관 경력은 집어넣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검사 이십일 년이 없으면 설명이 안 되는, 검사 이십일 년이라고 하는 디딤돌이 없으면 성립이 불가능한 그런 경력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정치인으로서의 경력은 그의 검사로서의 이력에 바탕을 두고 있다. 그의 법무부 장관과 당대표, 이 앞으로 대통령 후보가 되면 대통령 후보라는 경력이 에베레스트 세계 최고봉이라고 보자면, 아, 대통령 되기 이전만 따지는 겁니다. 대통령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검사 이십일 년이라고 하는 경력은 히말라야 산맥에 해당이 됩니다. 히말라야 산맥에 얹혀 있기 때문에 에베레스트가 세계 최고봉인 것입니다. 히말라야 없는 에베레스트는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한동훈에게 검사 이십일 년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어머니와도 같은, 모태와도 같은 경력입니다. 자신의 사회인으로서의 인성, 직업인으로서의 어떤 실력, 그리고 검사, 공인으로서의 가치관, 철학, 이런 모든 것들이 검사 이십일 년 과정에서 형성된 것입니다. 자신의 모태, 자신의 어머니, 이런 경력을 얄팍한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저자 소개 글에서 뺀다는 것은 자신의 부모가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을 한다고 해서 부모를 부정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경력 이십, 검사 이십일 년을 저자 소개 글에 넣지 않아도 그가 검사 출신이라는 것, 그의 검사 경력 이십일 년이라는 것을 대부분의 사람들은 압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그가 그런 경력을, 그런 중요한 경력을, 자신의 모태에 해당되는 경력을 왜 일부러 뺐을까라는 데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동훈 대표에게 이거 정치 본격적으로 대선에 시작을 하면서 대권에 도전하면서 이런 꼼수를 부리느냐, 이렇게 당당하지 못한 모습을 보이느냐, 이런 식의 의문과 비판을 제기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저부터 지금 그런 문제를 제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망가지게 된 것은, 역사의 뒷간으로 물러나게 된 것은 그가, 그가 당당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검찰총장 시절에 보여줬던 당당함 때문에 대통령이 됐는데, 역설적으로 당당하지 못한 계엄을 선포한 이후에 특히 물론 이제 명품백 사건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건에서도 당당하지 못한 모습을 보였지만, 특히 계엄령을 선포한 이후에 모든 것을 부하들에게 떠넘기고 부하들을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온 국민이 지켜보는 그 중요한 헌재 심판에서 인상을 써가면서 손을 흔들면서 도리도리질을 해가면서 거짓말과 궤변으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가리고자 했던 국민 앞에서 당, 국민에게 당당하게 내가 왜 계엄을 선포했으며 그리고 모든 것은 내 책임이고 부하들은 풀어달라. 내가 역사의 심판을 받겠다. 이렇게 당당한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치졸하고 비겁하고 비열하고 비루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저런 사람들이 저런 사람이 대통령이었는가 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당함 때문에 대통령이 됐던 윤석열이 당당하지 못함 때문에 탄핵당해서 쫓겨나고 사람들의 조롱과 비난과 조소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런 당당하지 못한 것을 쪼르르 따라갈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그렇게 차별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마당에 그렇게 당당하지 못한 모습을 오히려 따라갈 겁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책이 나오기 전이니까 저자 소개글에 당당하게 검사 이십일 년 경력을 집어넣으십시오. 당당하지 못한 사람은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